이제 곧 추모식이야. 전에 만났던 곳에 있을게.
그 가판대요? 말썽 피우지 말고 있어.
이게 무게를 버틸 수 있을까?
뭔 상관이야? 추모식이 곧 시작인데.
음.
그래, 정말 장관이긴 하네.
보이, 제때 왔네.
이야, <laughs> 무슨 백만장자 오는 줄 알았네.
기분은 전혀 그렇지 않은데 스코퍼거라는 걸 먹었어.
아하, 어땠는데? 입에 좀 맞아?
그건 저기에 물어봐. 이제 곧 추모식이야. 오카다 씨의 데이터를 조정했어. 직접 한번 보지 그래. 우선 malware가 효과가 있어. 생각보다 성능이 훨씬 좋아. 경비실에서 일어나는 일을 다 보고 들을 수 있어. 그리고 씨씨티비로 저격수의 위치를 파악했지. 모두 세 놈이야. 모두 제압해야 돼. 안 그러면 내가 당해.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어. 첫 저격수는 근처에 있어. 간단하지. 두 번째는 좀 까다로워. 올라가야 하거든. 세 번째는 저기 길을 가로지르는 육교에 숨었지. 다 왔어. 하나코님의 비행선은 여기서 멈출 거야. 근처 비상구는 탈출용으로 쓸 거고. 여기 이 위치들에선 추모식이 아주 잘 보일 거야. 하지만 그만큼 저격수한테 들키기도 쉽겠지. 발각되면 한 방에 끝나는 거야. 난 비행선으로 뛰어올라서 하나코님과 대면해야 하니까. 이 정도는 네가 처리해 줄 거라 믿을게. 사실 하나코님을 만나도 문제지. 다 이해했나? 준비됐어?
난 준비됐는데. 넌?
내 계획이니 난 준비됐지.
중요한 걸 하나 빼먹었잖아. 네 친구 오다.
오다는 명예를 알아. 나한테 손대는 일은 없을 거야.
그건 알겠는데 우린 하나코를 기습하는 거잖아.
음, 일리 있군. 본능과 반사신경에 달린 일이겠네.
결론은
내가 아직 그 친구보다 빠르기를 바래야지.
몸 조심해, 타케무라.
도착했다. 비행선 움직이기 시작했어. 조심해. 아라사카 드론 상대하긴 싫잖아. 아라사카 유니폼을 입은 넷러너도 확인했어. 어딘가 숨어 있을 거야.
그래, 준비됐어.
그럼 시작하지. 하나코님의 비행선이 오기 전에 저격수를 전부 처리해.
가장 크고 위대한 방위업체의 설립자이자 씨이오 비밀.
가까워. 네 바로 앞에 있어. 군중을 보느라 뒤쪽은 무방비야.
순식간에 처리할게.
제가 전하는 메시지는 회장님의 진지한 침묵, 동료들을 세운 코퍼레이션의 인증, 나이트시티 시민 아라사카 무너졌어요. 그럼
본대원에게 알린다. 쓰리씨 구역에 거수자 발견.
여전히 이 도시 위에
풍선 판매대 옆에 수염난 약쟁이가 있다. 처리해.
이전보다 더 강하고 굳건하게 말이죠.
순찰대 정지! 이 층 발코니에 빨간색 옷을 입은 여자가 있다. 무장한 것 같다.
비열한 자의 아라사카 세상
중지! 반복한다. 중지! 무기가 아니다.
이는 우리 모두가 부정하는 행위입니다.
쌍안경이다. 약쟁이로 목표 변경.
이 역경을 계기 아라사카 나이트시티의 모두가 오십 년 전 그때처럼 다시 한번 태어날 것입니다.
가까운 놈을 처치했어.
부활은 바로 지금 여기서 시작됩니다.
이제 녹색 화살표 발코니로 뛰어올라서 엘리베이터를 타.
명심하십시오.
꼭대기에 있는 육교로 길을 건너는 거야.
우린 침묵하지 않을 것입니다. 침묵은
부이, 오다가 누군가와 얘기하고 있어. 연결해 줄 테니 너도 들어봐.
또 문제잖아. 보안이 부실해. 기준에 맞는 게 없다고. 하나코님은 여기 계시면 안 돼. 요리노부님의 지시에 반대하는가? 네 일이나 해. 알겠다. 교신 종료.
음, 역시 예상대로야. 오다가 왔어. 새로운 소식 있으면 연락하지.
저 사이보그 아는 놈이야. 아담 스매셔 저 개새끼.
널 죽인 놈이잖아.
저 씹새끼는 인간도 아니야. 그런데 이상하네. 저 새끼가 반가워.
반갑다고?
사브로는 이미 되졌잖아. 그럼 스매셔 저 씹새끼라도 죽여서 분을 풀어야지.
너 좋으라고? 잘못되면 나만 뒤지는 거야.
알았어. 우리의 분풀이라고 하자. 방아쇠는 네가 당겨.
정비구역으로 가봐. 올라가는 길이 있을 거야.
예상대로 각 타워에서 사람.
캣워크가 좀 불안해 보이는데 타케무라가 깜짝 파티라도 준비해 놓은 거 아니야?
제발 위험했어.
조심해. 놈들한테 들키면 끝이야.
내가 뭘 했어?
침묵은 금이 아니다. 침묵은 천구백사십이 년 삼월 삼일
어떻게든 내려갈 방법을 찾아봐. 조심해. 그래, 그렇지.
저대산을 하늘의 하나님 당시 회장님께서
서두르지 마. 네가 죽어버리면 다 끝이야.
제삼 비행대대 조종사 또 회장님 적들을 향한 겁니다. 추모식 장소가 나이트시티를 택한 것도 우연이 아닙니다. 오십 년 전 우리의 적들은 이 도시에서 그 본색을 드러냈습니다. 비열한 테러 행위로 아라사카 타워가 무너졌습니다. 그럼에도 높게 솟은 첨탑은 여전히 이 도시 위에 군림하고 이전보다 더 강하고 굳건하게 말이죠. 하는 행위입니다. 이 역경을 계기로 아라사카 컴퍼니는 나이트시티의 모두가 지켜보는 가운데 오십 년 전 그때처럼 다시 한번 태어날 것입니다. 부활은 바로 지금 여기서 시작됩니다. 명심하십시오. 우리는 침묵하지
근처에 있어. 실력을 보여줘.
나이트시티의 모두가 지켜보는 가운데 오십 년 전 그때처럼 다시 한번 태어날 것입니다. 부활 바로 지금 여기서 시작됩니다. 명심하십시오. 침묵은 금이 아닙니다. 침묵 썩은 불꽃의 뿌리.
알았다, 하이퍼치. 구역을 스캔하겠다.
침묵은 금이 아닙니다.
군인처럼 말해볼까? 처리 완료.
침묵은 쓰러진 불꽃의 소리.
라지야. 방 끝으로 가면 계단으로 가는 문이 있어.
아라사카 사부로 회장님
다음 저격수한테 가는 최단 경로야. 높은 곳에 있어.
그래서 남기신
계속 연락할게.
보이, 오다의 통신이다.
당시 회장님께서
들어.
위험 상황이 발생했다고 반성해.
제삼 조종사
하나코님을 대피시켜야 한다.
또 역사상 가장 높고 위대한
어서. 충분히 잘하고 있으니 걱정 마. 네 보스에게 뭐가 중요한지 물어봐.
시인 서 천구백
아라사카의 이미지야 혈육의 목숨이야. 상황은 역시 통제 중이다. 교신 종료.
제가 전하는 메시지는
들었나? 진짜 놈들이 뭔가를 알아냈잖아. 서둘러야 돼. 정비구역으로 가봐. 올라가는 길이 있을 거야. 그 길로 갈 수 없으면 오른쪽에 있는 육교로 가도 돼. 아, 비행선의 제트 엔진 조심해. 통구이 되기 싫으면 머리를 숙여. 육교 위에 사수가 순찰한다.
알겠다. 흰 재킷. 확인했다. 정요원이다. 본부, 여기는 초소 두 곳에서 응답이 없다.
좋아, 전부 처리했어.
그런 것 같군. 잘했어. 하나 남았어.
음, 뭔데?
아라사카의 넷러너. 전체 네트워크를 제어하고 있어. 비행선을 장악하려면 넷러너를 반드시 처리해야 돼. 공사 중인 아파트에 숨어 있어. 두 번째 저격수 위치에서 가까워.
알았어, 간다.
도이, 내가 주의를 돌렸어. 링크를 뽑아.
올해도 일하네. 좀 쉬어. 진짜!
뭐가?
왜 안 오나 했어?
거리, 거리를 벌려. 녀석의 칼날에 맞으면 생선처럼 썰려나갈 거야. 조심해. 놈이 위장을 활성화했어. 빛이 왜곡되는 곳을 찾아.
대가를 치르게 될 거다.
부이, 아직 살아있나?
아, 죽을 뻔했네.
오다 죽었나?
숨은 붙어있어. 아직은.
부이, 죽이지는 마. 이제 널 방해하는 건 없을 거야. 계속해.
하필 이럴 때 명예를 찾고 지랄이야. 너 운 좋은 줄 알아. 타케무라 덕분에 산 거니까.
고마움을 전하지, 부이.
유감이다, 오다.
안 돼!
이건 네가 자초한 일이야.
안 돼! 왜 죽인 거야?
어쩔 수 없었어. 마무리는 확실히 해야지. 놔줄 수는 없잖아. 나중에 내 목을 노릴 수도 있어.
이해해. 하지만 기억해두지.
아, 그렇지. 시스템에 접속했어. 하나코가 있어.
뭐 하고 계시지?
연락을 하는 것 같은데?
잘 들어봐. 경보 해제하는 거 잊지 마. 그래야 들어갈 수 있어.
危険だと警告されたの。オダとも連絡が取れないし、なんか変だわ。
パレードを中止すれば弱さを露呈したと思われる。
弱さ？誰の？あなたの？
俺たちだ。
私が参加したのはあくまでもお父様を追悼するため。操り人形になるためじゃないわ。
この見せ物ではみんなに役割がある。美智子は文句を言ってないぞ。だがお前が言うなら中止してもいい。全部やめだ。お前の安全が第一だからな。
兄さん、やり終えましょう。
ありがとう、花子。せっかくの式典だ。やり終えなければ悔いが残る。
고로, 시스템이 다 막혔어. 지금뿐이야.
お父様。
花子様、
あなたは
お許しをどうか話だけでもお聞きください。サブロー様はこれが俺にできる最後の行使なのです。
父のことを口にしないで。
サブロー様の死について真実を明かすことが。花子様、不良を働きたくありません。しかし。おい、도망가!
씨발, 씨발!
진짜 쏜 거야?
뭔 짓을 했든 좆된 거야.
못 믿을 새끼 같았어. 목줄을 잡고 있어야 했다니까. 일단 여기서 빨리 튀어야겠어.
부인, 무사한가?
그래, 지금은. 씨발 정신 나갔어?
설명할 시간이 없어. 일단 만나자.
어딘데?
파인 스트리트에 있는 빈 아파트에 있어. 이 층 삼백삼 호야. 네 번 두드려. 서둘러. 왔어. 빨리 들어와. 놈들한테 잡혔을까 걱정했어.
이제 하나코는 세계에서 제일 유명한 실종자가 돼 있을 거야.
알고 있어.
아라사카 전 병력이 우릴 쫓고 있겠네.
잘 아네. 지체할 시간이 없어. 차를 권해드렸는데.
또라이세요? 아라사카 하나코를 납치해놓고 뭘 어째?
음, 정중하게 거절하셨어. 요리노부에 대해 사실대로 말하면 돼. 그리고 네 조건도 확실하게 제시해. 네 말은 들으실지도 몰라. 花子様、彼女が例の人物です。どうか話を聞いてあげてください。
이런 상황에서 얘기하게 돼서 유감이야.
오늘 벌써 그 말을 두 번째로 듣는데.
그날 밤 콘페키 플라자에서 아라사카 사부로가 죽는 걸 봤어. 독살이 아니었어. 그건 당신 오빠가 꾸며낸 거짓말이야. 요리노부가 죽인 거야.
제정신이야? 그런 헛소리를 내가 믿을 것 같아?
그래, 믿기 힘들겠지. 웃기지도 않을 거야. 하지만 당신은 믿을 만한 사람이라 하더라고. 그래서 말인데 제안을 하나 하지.
네가? 나한테 제안을?
당신 오빠가 내 덫으로 빼돌리려던 물건이 지금 내 머릿속에 있어. 머리에 총을 맞았는데 칩 덕분에 살았지. 근데 이젠 그게 날 죽이고 있어. 당신 내 인격 구성체, 기억 흔적이 내 정신을 덮어쓰고 있거든. 늦기 전에 진행을 막아야 돼. 당신은 날 도와줄 수 있잖아.
하나코님, 부인은 요리노부가 저지른 범죄에 살아있는 증거입니다. 하나코님께서 렐릭 문제를 도와주시면 저 말을 입증할 수 있습니다. 하나코님, 방금 들었어? 확인해봐.
씨발, 이건 느낌이 쎄한데?
빨리 도망치지 않고 뭐 하는 거야?
타케무라를 두고 갈 수 없잖아!
버려! 어차피 돼졌어. 사이좋게 돼지고 싶냐?
응? 이거...
씨발, 왜 정신을 잃고 지랄이야. 일어나. 정신 차려. 당장 튀어야 할 거 아니야.
이 모텔 우리 같은 상등신 새끼들 살라고 지은 건가? 에어컨도 나갔고 약쟁이가 버린 바늘에다 변기는 막혔고. 어떤 미친 새끼가 이런 곳에서 잠을 자는데. 나이트시티에서 조금 떨어진 곳이잖아. 시내에서 나오면 그냥 지나치고 들어가는 길이면 시내에서 잘 거고. 이딴 데 모텔은 왜 지어놓은 거냐고. 어떤...
조니,
왜?
그 주둥이 좀 닥쳐라. 제발! 지금 이 상황에 개소리나 지껄인다고 뭐가 달라지냐?
상황 한번 족같네.
조니 좀 닥치라고!
이게 뭐냐? 죽치고 앉아서 씹사카 타격대가 쳐들어올 때나 기다리냐? 누가 녹화하면 시발 묻지도 말고 존나 갈겨. 돼져도 타케무라처럼 돼지진 말자. 들었어?
차소리.
이 시간에 이런 곳에? 님이 한 명인가? 총 준비해, 보이. 대답하지 마.
브이씨에게 전할 말이 있어요.
열 생각하지 마.
자는 거예요? 좀 일어나 봐요. 안에 있는 거 알아요.
누구야? 누구냐고 묻잖아!
아, 모텔 사람들 전부 듣게 할래요? 그냥 문 열래요?
총 있으니까 허튼 짓 하지 말고.
아, 진짜. 아, 벽에 저거 뭐죠? 피예요?
그래, 별 하나도 아까운 모텔이야. 그래서 뭐라고? 전할 말이 있다고?
눈앞에 있잖아요. 아, 바로 시작하죠.
뭘 시작해?
돌이잖아.
대리인이구나.
한 가지 확실히 하자면 난 여전히 네가 미쳤다고 봐. 하지만
혹시 하나코?
더 이상 스스로를 속일 수 없어. 널 믿어볼게.
날 어떻게 찾았지?
도시에서 나가기만 하면 못 찾을 줄 알았어? 타케무라가 너한테 추적 장치를 붙였다더군. 하지만 그런 건 필요 없어. 아라사카는 누구든 찾을 수 있으니까.
도자기 같은 년.
유감이야. 쉽지 않겠지. 고통스러울 거야.
너무 고통스러워서 진실을 직시하지 못했지.
이제 어쩌게.
요리노부가 회사 심장부에 단검을 꽂아놨어. 서둘러 조치를 취해야 돼. 넌 요리노부의 범죄를 입증할 살아있는 증거잖아. 날 도와줘.
결정을 내리셨다. 조건을 내걸 입장이 아니실 텐데.
협력할 수밖에 없게 해야 하나?
그럼 대리인을 한 부대는 보내야지. 이딴 걸 보낸 걸 보니 그쪽도 혼자란 얘기 같은데? <laughs> 의지할 데도 없지?
그래, 맞아. 그럼 조건이 뭐지?
미코시에 대해 아는 걸 전부 말해줘.
미코시, 아버님의 주력 프로젝트였지. 데이터 요새야. 서버는 지구 전역을 도는 궤도 기지에 있어. 인격 구성체나 디지털화된 정신체를 복원하는 곳이라고 할 수 있지.
감옥인가?
관점에 따라 다르지. 어쨌든 미코시는 네 문제의 해결책이 아니야. 렐릭과 구성체 생성 공정에 대해 잘 모른다면 아무 의미도 없어.
도망자를 찾았어. 헬맨이 강타오 품속에 숨어있더라고. 얘기해보니 조만간 기억 흔적이 날 집어삼킬 거라던데? 멈출 수도 없고.
과학자치고는 의외로 꽤 단정적인 결론을 내렸네.
그래도 렐릭의 설계도는 손에 넣었어. 작동 방식에 관한 정보랑 프로젝트 관련 기술 문서도 얻었고.
괜찮네. 헬맨이 아직 살아있다면 더 좋겠고. 아라사카 몰래 빠져나가려 한 대가는 내가 직접 치르게 해주지.
알트 커닝햄과 직접 만났어.
그 커닝햄을?
소울킬러의 제작자 맞아. 지금은 자체 개조한 버전을 쓰던데?
그거 꽤 도움이 되겠는데?
지금 확보한 건 그 정도야. 어쩔래?
직접 만나야겠어. 도심의 엠버스에서 봐. 조용한 곳이지. 다만 하나만 명심해. 이제부터 우리 둘 다 각별히 조심해야 될 거야.
음. 자, 내 임무는 끝났어.
그런데
왜?
아라사카 정예부대가 들이닥치는 게 더 나았겠어.
하긴 아라사카 어깨들은 이미 상대해봤었지. 근데 이건 처음이야.
알아들어서 다행이네. 이젠 살얼음판 위에 불시착한 셈이 됐잖아.